안녕하세요. 가라테 아시안게임 메달리스트 안태은입니다. 운동은 우리 몸의 건강을 지켜주기도 하지만 때로 위급한 순간 나의 몸을 지켜줄 수 있는 방어막으로서의 역할도 하는데요. 맨손으로 하는 무술 카라테는 전신을 사용하는 운동으로 유산소와 무산소 운동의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본기를 중심으로 형, 대련, 호신 방호술 등을 수련하기 때문에 위기의 순간 몸을 지키는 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건강보험 5월호에서는 카라테 동작을 응용해 단단한 몸을 만들어주고 든든한 방어 기술을 익힐 수 있는 동작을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저와 함께 잘 따라해주세요. 첫 번째 동작입니다. 상대방의 공격을 옆으로 피하기 위한 동작입니다. 무게중심을 낮추면서 왼쪽 발을 왼쪽으로 이동할게요. 얼굴을 방어하기 위해서 왼손을 얼굴 옆으로 올려줍니다. 반대쪽도 보여드릴게요. 이 동작은 사이드 런지 동작과 굉장히 흡사한 동작으로 우리 엉덩이 근육을 단련시킬 수 있기 때문에 10개씩 좌우 3세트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바깥 막기라는 동작입니다. 무게중심을 이동하기 위해 한쪽 다리를 뒤로 보내줍니다. 머리 위로 손을 올리고 앞에서 날아오는 공격을 밖에서 안으로 쳐내줍니다. 반대쪽도 같이 반복할게요. 이 동작은 하체 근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는 동작으로 좌우 10개씩 3세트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 동작입니다. 세 번째 동작은 후방에서 누군가에게 잡혔을 때 빠르게 빠져나오기 위한 동작입니다. 한쪽 다리를 밑으로 이동하면서 무게중심을 낮춰줍니다. 그리고 팔꿈치를 어깨 높이 위로 들어 올리면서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줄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반복해 주겠습니다. 하체와 어깨를 동시에 사용하면서 전신 근력을 단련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좌우 10개씩 3세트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운동은 정면에서 잡혔을 때 빠르게 빠져나갈 수 있는 운동입니다. 바르게 선 상태에서 손을 머리 위로 올려줍니다. 팔꿈치로 상대방의 팔을 강하게 누르면서 엉덩이를 아래로 내려줄게요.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방금 하신 동작은 스쿼트와 굉장히 흡사한 동작으로 몸을 빨리 내리는 느낌에 집중하시면서 10개씩 3세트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 동작은 공격을 피하지 못했을 때 빠르게 내 몸의 급소를 보호하는 동작입니다. 팔꿈치와 주먹을 붙여서 얼굴을 보호해 줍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다리를 들어 올려서 명치를 보호해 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반복할게요. 옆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금 하신 동작은 다리를 들어 올릴 때 코어 힘을 사용해서 들어 올리면서 천천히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좌우 10개씩 3세트 반복하시면 좋습니다. 지금까지 단단한 몸, 든든한 방어력을 얻을 수 있는 동작을 안내해드렸습니다. 맑은 햇살과 시원한 바람이 부는 5월입니다. 건강보험 독자 여러분들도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운동으로 즐겁고 활기찬 일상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